자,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 함께 보면서 이제 또 오늘도 브리핑 드릴게요. 에코프로야 뭐 어차피 액면 분할 때문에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제 에코프로 비엠과 이제 에코프로가 거래를 재개하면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액면 분할 관련해 가지고 이제 에코프로 비엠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딱히 그렇게 큰 이슈가 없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은 지금 커플링 관계죠. 같이 움직일 거예요, 분명히. 하지만 에코프로가 좀 더 상승이 높던가 같이 오르던가 둘 중 한 개를 할 거예요, 분명히. 얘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이미 모든 국민분들의 이 주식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인식이 이렇게 박혀있기 때문에 특히 2차 전지의 이 수급을 이끄는 거는 기관도 아니고 외인도 아니고 우리 개인 투자자의 수급으로 대부분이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좀 알고 해야 되겠죠. 결국은 에코프로 비엠도 같이 오를 거예요. 에코프로 딱 거래 풀리면은. 왜냐면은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이제 떨어져서 이렇게 좀 거래 정지 때문에 그대로 현재 여기서 머물러 있지만은, 예, 에코프로 비엠은 좀 더 빠졌죠. 근데 요거에 대한 것 때문에 빠질까, 과연 거래 재개가 되면은, 혹은 액면 분할 효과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까? 근데 열의 일곱 여덟은요, 액면 분할을 하면은 잠시 또 올라요. 특히 지금 에코프로는 국민주의 성격을 띠고 있는 애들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의 국민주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에코프로여야지. 옛날 카카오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어요. 액면 분할을 6분의 1까지 해가지고 5만원까지 만들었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또 17만원까지 올랐잖아요. 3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에코프로도 최소 2배 가까이 갈 수도 있어요. 진짜 여기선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이제 우리도 여기서 볼게. 그럼 언제 팔고 나올까? 오르긴 오를 건데 분명히 액면 분할 이슈 끝나면 바로 박살날 거예요. 잠시. 에코프로 비엠도 같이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적정선이 되면은 일단 매도하고 추가로 들어가지 마세요. 어차피 떨어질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고점 생각도 하지 마시고, 사람이 고점에 매도를 할 수 있는 거는 안 돼요. 이게 고의적으로 막 계획을 잡고 고점 매도를 한다. 특히 이거 고점 매도를 한다. 이거 못합니다. 운이 좋아서 할 수 있을지언정 못해요. 이건 워렌 버핏도 못하는 건데, 이런 고점 매도를 너무 욕심부리면은 기회가 와도 놓칠 수밖에 없다. 이게 팩트죠, 여러분. 지금 최근에 그래도 2차전지에 관련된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올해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내년에는 이제 1, 이건 기가죠. 테라 와트시 넘는다. 그러니까 점점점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전기차용 배터리 수요가 더더욱 높아지고 있고, 지금 현재 뭔가 수요가 부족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전기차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 눈에 우리가 기대한 것만치 성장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근데 좀 안 좋은 것도 나오고 있어요. 자, 세액공제 분명히 받겠죠. 그런데 이걸로는 중국에서 못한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정부에서 반도체와 배터리 쪽에 보조금을 또 검토를 하고 있어요. 세액공제 또 따로 나라에서 할 수도 있고. 근데 이게 문제예요. 중국이 지금 밀릴 수밖에 없다. 결국 지금 세계는요, 전고체 배터리를 누가 더 빨리 만드냐 이거예요. 근데 에코프로가 지금 전고체용 양극재를 만들 수 있을까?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에코프로가 이제 또 우리도 기대한 만큼 올라갈 거고, 맞죠? 그러면은 언제 올라갈까? 언제 올라갈까 이거죠. 조만간이에요. 너무 길게 끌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 그러면은 지금은 에코프로 못 보고 에코프로 B만 볼 수 있으니까 한번 보면은, 근데 연기금에서 좀 매도하고 있고, 제가 뭐 이런 얘기 할 건 아니지만은, 자, 지금 다들 이런 생각이에요. 에코프로를 사야 되냐, 에코프로 BM을 사야 되냐. 요게 진짜 정말 많이 나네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다 이걸 선택하려고 해요. 왜죠? 얘가 상승률이 가장 높았으니까. 근데 이걸 알아야 돼요. 지주사다. 얘는. 지주사는 주가가 높게 못 뛰어요. 본 사업을 하는 얘밖에 못 뜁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께 에코프로 액면분할 이슈가 우리가 수익 보고 이걸로 끝나고 나서 다시 우리가 또 재매수를 할 시점에 되면은 저는 에코프로 BM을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저는 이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코프로 좋죠. 근데 지주사예요. 에코프로를 살 때는요, 에코프로 BM 같은 회사가 몇 개 더 나왔을 때 사야 되는 게 에코프로입니다. 포스코랑 성격이 달라요. 이런 게 정말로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에코프로 BM이 에코프로 그룹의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하고, 보세요. 매출이 늘어나고 있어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정말. 근데 영업이익이 많이 아쉽다는 거예요. 왜냐? 지금 벌어들인 돈을 싹 다 에코프로 쪽은 돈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장 증설, 뭐 설비 투자 뭐 등등 할 때 벌어들인 돈을 바로바로 투자해야 되는데 그게 좀 가장 크죠. 그래서 증자 이슈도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2차전지 테마가 언제 부냐, 이것만 확인해도 뭘 사도 괜찮아요, 그때는. 근데 문제는 지금이죠. 당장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기다리세요. 아니, 여기서 손절하나 여기서 손절하나 뭐가 달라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큰 차이가 없다. 우리가 목표한 건요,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목표예요. 모든 사람이 수익 날 수 있는 그 지점이 우리가 목표를 하는 거예요. 저는 되려 지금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수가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도 얘는 거의 제자리예요.
지금 그럼 지수 영향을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유리한 고지에 선점을 하고 있다는 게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혼자서 이런저런 생각, 아니 이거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잠시 반등했는데 이거 사야 될까 지금이라도 좀 더? 혹은 떨어졌을 때 아 손절할까? 혼자 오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올바른 판단을 못합니다. 왜냐? 혼자 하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우리 매매방 소통방을 제가 만들어놔서 우리 다 같이 소통할 수 있는 방을 만들어놨잖아요. 네? 이렇게 구독자 소통 매매방 다 들어오세요. 제가 뭐 들어오지 말라고 합니까? 그냥 채널 구독만 눌러놓으시면 제가 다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데, 맞죠? 위에 간단히 제 전화번호 오픈해 둘게요. 그냥 거기다가 에코프로 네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함께 앞으로 같이 돈 벌어요. 저 맨날 영상 올리고 여러분께 도움되는 내용 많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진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 이상 앞으로 혼자 고독하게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하는 그런 투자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 다 같이 할 수 있는 소통 매매방, 또 제가 장중에 에코프로 말고도 괜찮은 종목도 다 같이 공유를 해드립니다. 수익 상당히 많이 보고 있어요, 저희 방에 있는 구독자분들은. 그렇죠? 웬만하면 꼭 들어와서 눈팅만 하셔도 괜찮으니까요. 들어오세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에코프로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랑 비공개 방이니까 비밀번호 있겠죠? 비밀번호 함께 적어서 남겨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꼭 들어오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좀 꿀팁이라고 할까? 돈을 정말로 많이 버는 방법 주식으로 이거 한 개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지금 당장 100만 원으로 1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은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건가요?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저는 단언할 수 있고, 이전 1기생 분들 제가 폭등 수익 안겨드렸죠. 2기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할 거고, 어떻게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주식 매매한 계좌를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복리의 마법이 아닌 배수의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EV 첨단 소재예요. 3월에 제가 1,700원 초반에 들어가서 17,000원 직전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888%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100만원 매수해서 바로 900만원의 수익을 남겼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100만 원으로 첫 번째 종목을 매매할 때는 정말 큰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지 1억 만들기 이 목표 기간을 좀 단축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 수익을 그대로 가지고 이수페타시스를 매수를 했어요. 바로 5월 초에 매수를 9,000원 초반에 매수를 해서 7월달 7월 14일 있죠. 7월 14일에 4만원이 되기 직전에 매도를 해서 328%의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EV 첨단 소재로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수익률로 봤을 때는 첫 종목보다는 이 수익률이 낮지만은 금액도 금액인지라 바로 4천만 원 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바로 서남을 바로 들어갔습니다. 서남을 2,900원 초반에 들어가서 13,000원 중반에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362%의 수익을 달성했죠. 약 1억 1,700만 원의 수익을 만들었고 토탈 금액으로 보니까 1억 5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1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벌어들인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1억 5천만 원의 수익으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수익률로는 반년 만에 뭐 복리 효과로 이제 100만 원으로 1억 5천을 만들었기 때문에 수익률로 따지면은 15,000%죠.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에요. 이게 정말 배수의 마법으로 만들어진 거다. 여러분들도 정말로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이 100만 원, 이게 100만 원이 적은 돈이라면 적은 돈이지만은 실제로 적은 돈이 절대 아니에요. 만약 이렇게 100만 원을 가지고 EV 첨단 소재 투자를 했으면은 900만 원 수익 나왔을 거고, 그대로 다음 종목 투자하면은 4,200만 원, 바로 세 번째 종목을 수익 실현해서 1억 5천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 100만 원이라는 투자금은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작전 세력, 특히 이 세력 매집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300%, 500%, 1000%씩 상승하는 종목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300% 아니 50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제가 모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 보신 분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모두 성공하시길 바라겠고, 1억 달성 매매법을 보시면은 100만 원 투자해서 약 9배 수익을 보면 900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수익을 계좌 수익 다 보셨겠지만은 이런 작전주는 충분히 가능해요. 그리고 900만 원을 그대로 가지고 다음 종목 수익 내서 4,200, 그리고 바로 다시 다음 종목 가서 똑같은 수익률 내면은 1억 5천만 원이나 수익이 나와요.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렸기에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거고, 지금부터 단 세 종목이면은 가능합니다. 세 종목 모두 최소 300에서 500% 이상씩 수익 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1억 실현의 꿈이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다. 자, 만약에 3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셨다면은 4억 5천만 원이 되는 거고, 500만 원 가지고 투자하셨으면은 7억 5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바로 집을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을 수익을 버신다는 거예요. 절대 꿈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 물론 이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니다. 저는 이 증권사, 경제TV, 선물사 등등 금융투자 관련업을 15년 이상 근무하면서 쌓아둔 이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1000%씩 가는 그런 종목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보셨겠지만은 이처럼 1000% 가까이 나는 이 10배 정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매수했던 종목은 EV 첨단 소재였죠. 23년 상반기에 가장 핫했던 종목이었어요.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 흔적이 나타나고 이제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는데 주가는 별 움직임이 없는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제가 3월 말에 매수 안내를 해드렸고 900% 가까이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 이 특징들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EV 첨단 소재를 보시면은 23년 1월부터 매집이 진행되면서 RSI가 요동을 치고 있죠. 2월달, 3월달까지 많은 매집이 진행되면서 4월달부터 급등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렇죠? 중급 이하, 좀 규모가 작은 세력들은 단기에 들어가서 50에서 100% 이렇게 수익을 냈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녀석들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메이저 주포 세력, 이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최소 5배, 10배 이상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다음은 상반기 마지막, 23년 상반기 마지막 대장주예요. 이수페타시스죠. 제가 EV 첨단 소재를 매도하자마자 이수페타시스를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300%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드렸습니다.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를 했죠. 이렇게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들이 이 재료 부각을 시키면서 단기간에 이런 급등이 가능합니다. EV 첨단 소재와 이수페타시스를 매매한 기간은 약 3달이 안 돼요. 3달 동안 그냥 100만 원에서 4,200만 원 만들었죠. 복리의 마법으로 수익률로만 보면은 4,200%를 달성한 거예요. 또 이제 다음 세 번째 종목이 하반기 초 시장을 정말 핫하게 달군 초전도체 관련 종목 서남이에요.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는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일단 매집이 진행됐어요. 보시면은 4월 달부터 세력 매집이 진행이 된 건데 보세요. 거래량은 그대로예요. 근데 차트가 흔든다? 이게 또 다른 매집 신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이수페타시스를 매도한 다음에 바로 서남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사실 서남 같은 경우는 초전도체라는 정보를 제가 좀 더 빨리 입수를 한 게 컸어요. 초전도체라는 게 제가 개발이 되면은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들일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말씀드렸어요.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자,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해요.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두 번째는요, 재료예요. 재료. 이 재료를 먼저 한다는 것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매집되고 대량 거래를 이렇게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올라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립된 정보들 이런 걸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100만 원으로 세 종목 1억 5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은 15,000%의 수익률입니다. 그것도 6개월이 안 걸렸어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매집과 재료. 자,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난 종목입니다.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이제 거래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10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재료는 제가 이미 알고 있어요. 다만 유튜브 상에서 말씀드리면은 이 재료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린 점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기간 동안 최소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 된다. 23년 주도주, 이수페타시스, 서남, EV첨단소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 받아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저에게 딱 1억, 그냥 1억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기시면은 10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 종목으로 100만 원으로 500만 원 이상 만드셨다 하면은 저에게 인증샷 올려주시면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제가 또 500% 이상씩 오를 수 있는 종목 공개해드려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을 완료하도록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이런 생각 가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이런 좋은 종목들 내가 직접 잡아볼 수는 없을까? 있긴 있어요. 뭐 단타 종목, 뭐 스윙 종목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발굴할 방법은 제가 하나 알고 있어요. 네, 그런 분들 지금부터 <laughs> 다시 한번 영상을 집중하셔야 돼요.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서 여러분께 좀 수익 나는 종목들 알려드릴 때 사용하는 검색식이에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는 파일로 제가 만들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종류의 검색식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단타 검색기, 이렇게 스윙 검색기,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위에서 직접 이 종목으로 뽑아낸 종목들인데 이게 영웅문에서 직접 뽑아낸 것들이기 때문에 영웅문에서 검증을 이미 해준 거죠. 조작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단타도 생각보다 수익률이 정말 괜찮고 화면에 다 나오죠. 보시면은 특히 스윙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해요. 그래서 이 검색식이 실제로 매수 시점을 이렇게 차트에 그려줍니다. 차트에 그려주고 매수 시점이 빠르면 3일, 늦으면 1, 2주 이내로 신호를 딱 줘요. 이렇게 초록 색깔 보시죠. 정말 이제 검색식 시그널 포착 지점이 초록색 딱 이 줄이고 이걸 보고 딱 매수만 하면 되니까 정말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만 있어도 아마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거고, 이거 제가 오픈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미 다 오픈하는 거 다 오픈해드릴 생각입니다. 대신 이 검색식은 제가 선착순으로 제한을 걸 거예요. 딱 100분에게만 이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왜냐면은 이건 제 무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오픈을 못하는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이제 선착순으로 100분 안에 드는 분들을 제가 이 검색식 파일 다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딱 세 글자 검색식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좀 보내드릴 건데 선착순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문자 남기셔야겠죠. 이거 가지고 있으면요 아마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